계신 우리 현지 공무원분들.
장애인으로 등록이 돼 있는데 이번에 재판정 받으시면서 등급외로 결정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곧 이제 그게 안 되시죠. 장애인 서류가 안 되니까
그건 저쪽에서 판정을 하는 거야.
국민연금에서 판단하죠.
판정을 하는 거지.
그래서 이 신청이랑 이런 거 다 안내해 드렸어요.
다시 한번 이의 신청을 한번 해보시고. 근데 왜 술을 제일 많이 드세요?
술 먹은 거 아닙니다. 나 이거 장애 등록증 나 이거 진짜 버리고 싶어요 이게.
네?
에? 에?
아, 그걸 우리한테 와서 할 사항이 아니에요. 그 판단은
에?
판단 어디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쭉 줘봐요. 신청을 우리가 대행을 해서 같이 이렇게 하면은 그쪽으로 보내자는 있죠.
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고 계세요?
병원에서는 5급으로 나왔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뭐 하는 겁니까 지금? 나 하수리 아파트도 취소되고 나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하나 신청해놨는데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?
글쎄, 이거 안 됐다니까 좀 그런데.
이거 뭐 하세요 지금? 네?
네?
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억울하잖아요.
아유, 저 시민 이제
예?
글쎄, 억울하니까 이제 우리 직원이 이거 한번 다시 한번 그
상담하고 그러는 건데 애로사항을 이제 들어주는 거지 뭐.
아니, 어디서 오셨는데요?
재신청을 하라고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한다는 걸 아마 안내를 해드린 것 같은데 그대로 한번 서류를 갖고 와봐요.
제2뉴스통신, 시민의 뉴스 채널 JTB.
그리고 또 다시 한번 재신청을.
이분이 여기 애로사항이 아니죠?
그러니까 이제 여긴 아닌데 이분 이제 그 저거를 또 우리 동사무소 직원분들이 이렇게 참 이렇게 참 <clears throat> 권한 밖의 일을 또 해결하시냐 이렇게 노고가 많으십니다. 참 이렇게. 예. 그나저나 하여튼 뭐, 예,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이상 JTB였습니다.